아, 예, 고맙습니다. 아, 어, 매 작품마다 작은 배움의 성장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한 백 편 넘게 작업을 어, 해왔는데요. 음, 어떤 작품은 성공하기도 하고 또 어떤 작품은 심하게 망하기도 하고 어, 그 백 편 다 결과가 다르다는 건 좀 신기한 것 같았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그 백 편 다 똑같은 마음으로 어, 똑같이 열심히 했거든요. 돌이켜 생각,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잘해서 결과가 좋은 것도 아니고 제가 못해서 망한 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세상에는 참 많은 열심히 사는 보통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런 분들 보면은 어, 세상은 좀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꿋꿋이 그리고 또 열심히 자기 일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분들에게 똑같은 결과가 주어지는 건 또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망하거나 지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음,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 간에 그 일을 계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자책하지 마십시오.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. 그냥 계속 하다 보면은 그동안 받지 못했던 위로와 보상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. 저한테는 동백이가 그랬습니다. 여러분들도 모두 곧 반드시 여러분만의 동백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힘든데 세상에 못 알아준다고 생각을 할 때 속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곧 나만의 동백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요. 여러분들의 동백꽃이 곧 활짝 피기를 저 배우 오정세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